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집안일에 저는 빵점입니다. 모든 영역에서 그렇지만 특별히 집 안에서는 게으르기 짝이 없습니다. 며칠 전이었습니다. 1000년 만에 한번 음식물 쓰레기를 제가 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아파트는 음식물 쓰레기 전용 키가 있어야 버릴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음식물 쓰레기를 들고 쓰레기장을 내려가서 보니까 키를 안 가지고 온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아내에게 전화를 했고 아내가 키를 들고 내려와야 했습니다. 하필이면 제가 1000년 만에 착한 일 한번 해보려고 했더니 이런 해프닝이 생겼습니다. 제게 하필이면이란 단어는 주로 이렇게 사용됩니다. 물론 이보다 더 중요하고 근본적인 하필이면도 있습니다. 왜 하필이면 나는 아무런 재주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얼굴이 잘생기지 않았다면 노래를 잘 부르거나 그림을 잘 그리거나 어떤 재능이 있어야 할 텐데 하필이면 나는 왜 이렇게 평범하게 생겼는지 모르겠습니다. 난 왜 이렇게 건강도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골고루 재능을 나누어 주신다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하필이면 나만 깜빡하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던 제가 충격을 받은 사건이 있습니다. 장영희 교수님의 책을 읽다가 하필이면이란 단어가 다르게 사용된 것을 본 순간이었습니다. 교수님에게 초등학교 2학년짜리 조카 아름이라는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의 이야기입니다. 어제 저녁 조카 아름이에게 길거리에서 산 귀여운 곰 인형 하나를 건네주자 아름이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환한 미소를 지으면서 그런데 이모, 이걸 왜 하필이면 나한테 주는 건데? 라고 말하는 것이었다. 다른 형제나 사촌들도 많고 아무리 생각해도 자기가 받을 자격이 없는 듯한데 뜻밖의 선물을 받았다는 아름이 나름대로의 고마움의 표시였다.
외국에서 살다와 우리말이 아직 서투른 아름이가 하필이면이라는 말을 부적합하게 쓴 예였지만 아름이처럼 하필이면을 좋은 상황에 갖다 붙이자 나의 하필이면 운명도 갑자기 찬란한 빛을 발하기 시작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내가 누리는 많은 행복이 참으로 가당찮고 놀라운 것으로 변하는 것이었다. 글의 내용은 대충 이러했습니다. 도대체 내가 무엇 착한 일을 한 적이 있다고? 이렇게 좋은 부모님 밑에 태어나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까? 예수님을 믿게 된 것도 갚을 길 없는 은혜인데 어리석고 이 미련한 인생이 목회자가 될 수 있었을까? 왜 하필이면 하나님은 내게 이런 은혜를 주신 것일까? 게다가 실수투성이고 남을 위해 하는 일이라곤 거의 없는 나를 왜 많은 성도들이 도와주고 사랑해주는 것일까? 왜 하필이면 나는 이렇게 착하고 좋은 성도님들을 만난 것일까? 왜 하필이면 나는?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에스겔 20장 33절에서 49절 말씀입니다. 에스겔 20장 33절에서 49절 말씀. 과거 출애굽 사건을 주도했던 하나님의 능력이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하게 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우상숭배를 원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그들을 내버려 둘 수 없습니다. 32절 말씀, 너희가 스스로 이르기를 우리가 이방인 곧 여러 나라 족속같이 되어서 목석을 경배하리라 하거니와 너희 마음에 품은 것을 결코 이루지 못하리라. 너희 마음에 품은 것을 결코 이루지 못하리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너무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상 숭배를 하겠다고 하는 그들의 품은 마음을 하나님께서 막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상한 자존심을 생각해 봅시다. 지난 수백 년 동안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신이 되어 그들을 사랑하고 보살펴 주셨습니다. 온갖 기적으로 그들의 필요를 채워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에게 가겠다고 고집을 피웁니다. 이런 이스라엘의 길을 그들에게 버림받은 하나님이 가로막고 서십니다. 이스라엘이 택하려는 길은 죽음의 길이고 그들을 사랑하는 하나님은 도저히 그들이 죽음의 길로 가는 것을 그냥 두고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존심도 없는 분이실까요?
죄인을 구원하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은 자존심을 버린 지 이미 오래 전입니다. 하나님의 구속이란 이런 것입니다. 사랑이란 끝까지 책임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당하는 징계도 어려움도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입니다. 징계를 받은 우리가 다시 바른 길로 돌아서기를 바라며 징계를 내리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를 징계하시지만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으실 것입니다. 우리를 버리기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현대 성도들의 문제는 자존감의 부족이 아니라 신종감의 부족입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놓쳐버린 것, 그게 우리들의 문제입니다. 가만히 우리의 마음을 살펴보아야 하겠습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깃들어 있는지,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 아마 여러분들 내면에서 이런 반발이 일어날 겁니다. 지금 내가 이렇게 힘들어 죽겠는데 하나님의 사랑은 무슨 하나님의 사랑이란 말인가? 그런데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성경에서 만나는 신앙의 선배들, 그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던 것은 살기 좋은 세상에서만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는 주일 오전 예배에 사도행전 강해를 하는 중에 있습니다만 사도 바울의 형편이 어디 편하고 좋은 순간만 있었겠습니까? 매맞고 쫓겨나고 또 도망치고 그러다가 감옥에 갇히고 그것이 사도 바울의 생애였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늘 고백했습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갚을 길이 없다고. 그래서 이 시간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지금 여러분의 마음에 부음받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코로나 상황이 깊어지면서 현실적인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그리고 상한 모든 마음 위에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기를 소원합니다. 내일 온라인으로 드리는 주일 예배 위에 하나님의 사랑을 허락해 달라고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말씀 앞에서 먼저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의 사랑이 사랑하는 교우들의 심령 가운데 다시 살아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육신을 가지고 이 땅을 살기에 현실적인 어려움이 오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쉽게 잊어버리게 되는데 사랑하는 성도들의 심령 위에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내일 우리가 온라인으로 드리는 주일 예배 위에 하나님이 대한민국의 거의 모든 교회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 텐데 성령 하나님 모든 곳에 언제나 계시는 하나님이 그 모든 성도들 심령 가운데 찾아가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